필 잭슨과 시카고불스. 1989년 수석 코치에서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 필 잭슨은 전임자였던 덕 콜린스와 전술의 차이를 두게 됩니다. 기존 마이클 조던에게만 기대는 전술에서 벗어나 triangle offense를 실전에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필 잭슨의 전술에 불만을 가졌고 그런 조던에게 필 잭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전술에 잘만 적응하면 내가 원하는 우승도 할 수 있고 너는 더 위대한 선수가 될 수 있다. 부임한 90년 첫해 컨퍼런스 파이널 진출, 91년, 92년, 93년 통합 우승을 달성하였습니다. 마이클 조던이라는 최고의 테크니션이자 만능 선수를 컨트롤하며 팀의 조화를 이루게 한 그의 전술은 성공으로 빛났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조던의 은퇴가 팀에 끼치는 영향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94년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였지만 최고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95-96 시즌 마이클 조던은 복귀합니다. 하지만 데니스 로드맨의 합류, 스코티 피펜의 팀에 대한 불만, 마이클 조던의 공백기를 어떻게 규합해서 우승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감독으로서 팀을 조화롭게 운영하는 강점이 있던 필 잭슨은 그해 72승 10패를 달성하였고 조던, 피펜, 로드맨 triangle offense로 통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혜는 항상 힘에 대한 경쟁을 능가합니다. 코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농구에는 많은 잡담이 있고 당연히 선수들이 서로 이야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실제로 너무 장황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평범하지 않은 것들을 특별하게 만들어서 그들이 그 차이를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시카고불스는 96년부터 98년까지 연속 3연패 통합 우승을 달성하였고 시카고불스의 신화를 만들어냅니다. 명장이란 팀을 조화롭게 하고 팀의 위계 질서를 잡아야 하며 팀의 위기를 헤쳐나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명장 필 잭슨의 리더십이 필요한 요즘입니다. 팀이 조화를 이루게 하고 팀이 어려울 때 책임을 지고 팀원들의 신뢰를 통해 최고의 성적을 만들어가는 리더십, 우리 시대의 명장을 기다립니다.